자, 오늘 할 거는 바로 메피장. 메피장 6개 되겠습니다. 메피장 6개거든요. 5개, 6개. Up up 해가지고, up up이 98이 만땅입니다. 98 만땅이고, 일단 중간 단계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탈샤에 넣고, 이게 지금 노멀템인데, 라이트 건들릿이 노멀템인데, 배틀 글릿으로 되려하면 샤에룬, 탈룬, 최상급 다이아 넣고 배틀 건들릿, 익슬레터 아이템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배틀 건들릿 됐죠? 일단 이 작업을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세 번째, 배틀 건들릿. 자, 라이트 후후 배틀로, 어이? 라이트를 배틀로. 자, 라이트를 한 번 더. 자, 마지막이죠. 배틀로. 다 배틀이죠? 탈룬이 왜 있지?
I am overburdened.
자, 이제, 요거를 갖다가 크루세이더, 엘리트로 만들어 줄 건데, 중간에 일단, 방어가 어떻게 떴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68, 62, 67, 63, 68, 71. 이건 맨 나중에 <laughs> 하고 <laughs> 일단 요거 두 개 최하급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졸라 더럽네. <laughs> 자, 엘리트로 가기 위한 과정은 랩룬, 코룬, 최상급 다이아 모든 유니크템이 똑같습니다. 동일합니다. 탈사이가 익셀레트로 되고 램코가 코렘, 램코 요게 엘리트로 업그레이드 시켜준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 3 하나 두둥탁. 아, 94. 와우. 90만 넘으면 돼요. 90만 넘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 98 하나 떠보자. 94. 98 하나 떠보자. 자, 68짜리 98 떠보자. 98이 으뜸이거든요. 88, 아, 뭐 88 올림픽이냐? 뭐 상상바냐? 어이? 저기요.
<laughs> 자, 네 번째, 3, 2, 1, 따잉. 아, 93. 자, 다섯 번째, 98. 와우. 하나 더, 하나 더, 3, 2, 1, 따잉. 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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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 95, 아. 자, 그래도 98 하나 떴다는데 의의를 두면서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뿅! 감사합니다.